안녕하십니까, 주식매매꾼입니다. 오늘 2022년 12월 28일 수요일 장 마감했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구독과 시청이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구독과 꾸준한 시청해주시면 광고 수익이 발생하면 1%를 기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가 2.24% 하락하고 거래대금은 7조 4천억 정도 나왔고, 코스닥은 1.68% 하락하고 거래대금은 5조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 아무리 배당락일이라고는 하지만 좀 하락이 많이 나왔던 것 같고, 어제 그 나스닥 보면은 테슬라가 좀 하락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좀 많이 빠졌던데 그 영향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국내 시장도 그렇게 녹록치 않은 그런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매매하다가 좀 크게 얻어맞아서 손실이 좀 기록이 됐는데, 거래대금은 많이 한 대신에 손실이 많아졌습니다. 거래대금은 손실을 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뇌동매매가 또 발동이 되면서 거래대금은 많이 이루어졌지만 손실을 다시 복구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멘붕 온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하면 안 되는 거래도 여러 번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손실이 좀 커지고 그거를 복구하지 못했던 것 같아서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상한가 간 종목들 보면 코콤, 그리고 제이씨현 시스템, 그리고 에프엔리퍼블릭, 그리고 이 종목은 유전 관련된, 유가 관련된 종목인 것 같은데 너무 이거는 건드릴 수도 없는 종목이라서 사실은 관심도 없습니다. 그리고 에프엔리퍼블릭도 좀 시가총액이 너무 적은 종목이고 오늘 별다른 뉴스 없이 상한가 간 것 같고, 그리고 사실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상한가를 보냈다는 건 그냥 상대적으로 적은 돈으로 상한가를 쉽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좀 냄새가 좀 안 좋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코콤이랑 제이씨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드론 관련주로 해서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무인기 관련된 그런 이슈들이 아직 사그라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도 또 무인기가 발견됐다는 그런 말도 나오고, 인천이랑 서울이랑 경기도 지방에서 새벽에 전투기 굉음을 들었다는 얘기도 나오고, 그런 이슈 때문에 오늘도 무인기 관련된 종목이 좀 많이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오늘 좀 많이 거래된 종목들을 보면 삼성전자랑 이런 종목들은 제외하고 일동제약이 오늘 굉장히 거래대금이 많이 올라왔고 주가는 폭락했습니다. 이 종목에 제가 들어갔다가 저도 좀 심하게 고통을 당했는데 이때쯤 11시 좀 지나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조코바를, 코로나 먹는 약 치료제죠. 조코바를 우리나라에서 아직 사용하지는 않는다라는 식약처에서 이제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을 했는데 안 된 거죠. 불발되고, 그래서 일동제약에서는 조건부 승인으로 다시 가겠다, 플랜 B를 이제 가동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줄줄 흘러내려서 27% 정도 하락해서 마감했습니다. 보시면은 일동제약에서만 굉장히 여러 번 매매를 했는데, 사실 내려오는 하락 종목을 잡아서 단타 내는 것을 이제 주로 하다 보니까, 단타로 수익 내는 것을 주로 하다 보니까 이런 하락 종목에 눈이 안 돌아갈 수가 없어요. 하락 종목, 낙폭 큰 종목만 보이면 이제 가슴이 뛰기 시작하고 두근두근 하다 보니까 처음에 매매를 들어갔을 때는 약간 손절하고 나왔는데 더 막 심하게 빠지기 시작하죠. 1분 만에 7%가 막 빠지고 이렇기 때문에 매수했는데 하방 VI가 걸려버리고 순식간에 하한가까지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때서야 뉴스를 찾아봤더니 아까 말씀드린 조코바를 긴급 사용 승인하지 않겠다라는 뉴스가 속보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큰일 났구나. 오늘도 몇백만 원 손실을 예상을 했는데 다행히 하방 VI가 풀릴 때 그렇게 심하게 많이 하락하진 않아서 풀리자마자 손절하고 더 떨어지길래 다시 사서 좀 익절하고 이렇게 계속 매매를 했는데, 사실 이렇게 매매하면 안 되는데 매매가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일동제약에서만 매매 금액이 각 5억 5천씩 이렇게 나올 정도로, 제가 한 번 이제 주문 넣을 때 2천만 원씩 주문을 넣으니까 약 27번 그 정도 매매를 한 거겠죠. 그렇게 해서 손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
그래서 다른 종목에서 조금씩 이제 수익 냈던 게 있어서 그렇게 크게 100만 원대까지는 손실이 나지 않고 65만 원으로 좀 지키긴 했는데, 사실 일동제약도 아쉬운 게 여기서 이제 더 하락할 때 잡아서 여기서 익절했을 때는, 그때 제가 손익을 봤을 때는 한 20만 원, 30만 원 손실까지는 제가 다 복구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이제 쳐다보면서 매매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손실이 점점 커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이게 사실 모 아니면 도기 때문에 저는 요 마지막에 하한가 가기 직전에도 매매를 했었는데, 사실 여기서 겁먹지 않고 손절을 안 했다면 좀 더 올라와서 수익을 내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나간 종목은 지나간 대로 버려줘야겠죠. 그리고 제가 19일 영상에 말씀드렸던, 언급했었던 종목이 다우데이타라는 종목이 있는데, 다우데이타가 지금 일봉을 보면 제가 19일이면 2봉이죠. 이 봉에서 차트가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쁘게 가고 있다. 이거 여기 전고점 32,600원 이거 돌파를 한번 시도할지도 모르겠다. 차트가 이쁘고 수급 자체가 기관에서 매수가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언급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오늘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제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물론 제가 이런 종목을 사실 분석을 하지도 않고 이런 차트를 가지고 일봉 차트 가지고 분석하는 그런 매매도 안 하고, 사실은 당일날 단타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제가 투자를 하지 않지만 그래도 제 예측이 맞았다는 거, 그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나는 왜 이걸 10%를 수익을 못 냈을까? 지금 거래일 한 7거래일 정도인데 7거래일 만에 10%면은 나쁘지 않은 수익률인데 그걸 내가 놓쳤구나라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더 갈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도 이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중간에는 다시 좀 빠지다가 이렇게 부침이 있긴 했지만 장 후반까지 잘 유지해주면서 상승으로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예뻐 보이는 차트죠. 그래서 아직은 좀 더 상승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하지만 저는 매수하지 않는다는 거 좀 고집이죠. 아집이고 고집인데, 사실 이렇게 길게 투자할 만큼 이 종목에다가 제가 넣어둘 돈도 없고 지금 2천만 원 조금 넘는 돈으로 겨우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르죠. 이제 조금 계좌 상태가 이제 예수금이 많이 올라와서 좀 여유가 생긴다면 이제 저런 스윙 종목에도 좀 투자할 수 있고 그런 여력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이 종목은 그냥 바라보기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손실이 났기 때문에 지금 3일 연속 수익 실현했다고 설레발치고 들떠 있었는데 오늘 교육 좀 마음을 다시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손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에코프로비엠이나 이런 종목들 보면 오늘 좀 하락이 나왔는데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엘엔에프랑 이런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테슬라 어제 하락한 게 좀 영향이 크지 않았나 그런 느낌도 있고, 사실 테슬라가 하락한 이유는 오너 리스크도 있겠지만 최근에 미국 쪽에 한파가 오면서 너무 추우니까 전기차가 이제 고장이 충전도 잘 안 되고 고장이 좀 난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게 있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좀 하락하고 있지 않나. 지금 계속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데 어제도 제가 해외 선물 때문에 보다 보니까 한 7% 막 이렇게 정도 막 빠지고 있더라고요. 장 초반인데도. 그래서 미국 주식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구나. 어제 보면 애플도 130달러 밑으로 떨어졌다가 좀 다시 올라오는 그런 것도 보이고, 서학개미라고 해서 이제 미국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는데 미국 주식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사실 투자라는 게 정답은 없고 아주 안전한 시장 이런 보장되어 있는 수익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좀 우리나라 증시나 미국 증시나 위험한 건 마찬가지고, 다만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주주 환원 정책이 잘 되어 있는 회사가 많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높게 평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면도 있는 거고요. 대신 이제 미국 주식에 투자할 때는 환율에 따른 변동효과, 환차손, 환차익 이런 것도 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환율이 많이 이제 떨어졌기 때문에 환율이 떨어져서 지금 미국 주식도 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 해서 오히려 지금 미국에 투자를 한다면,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한다면 조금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물론 지금 현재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 금리가 하락할지는 지금 아무도 예측을 못하는 상황이고, 대부분 뉴스에서 보면은 내년에는 계속 이제 이 금리가 유지되거나 조금 올라가서 유지되거나 뭐 이런 전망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 기준금리가 4%, 5% 뭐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사실 주식에 대한 매력이 그렇게 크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객 예탁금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 제가 잘 될 때를, 매매가 잘 됐을 때를 생각해 보면 오늘에서야 이제 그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고객 예탁금도 굉장히 많았고 매매 대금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제가 주로 하는 하락하는 종목을 매수해서 반등 나왔을 때 매도하는 그런 낙주를 이제 잡아채는 그런 매매를 할 때 나랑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꽤 많았겠구나. 이게 하락이 너무 이제 거세다 보면 이게 저점이겠지 하고 달려드는 이제 매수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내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오늘에서야 들더라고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이렇게 줄어들고 지금 시장 참여자가 굉장히 적어진 상황에서는 제가 매매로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겠구나 라는 걸 오늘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전업이기 때문에 이걸 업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제 매매 기법을 조금 수정하든가 뭐 그런 걸 통해서 좀 다시 시장에 적응해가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매도 체결되는 분부터 매도 이제 증권 거래세가 0.2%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9억 매도를 했는데 그러면은 거래세 인하 효과가 없다면 27만 원 손실이 더 추가가 되겠죠. 근데 다행히도 27만 원이 <laughs> 아껴진 거죠. 거래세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매도 금액 36836600 곱하기 0.2% 73,600원, 73,600원 이렇게 20%로, 아니, 그 0.2%로 거래세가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매도된 거는 거래세가 0.2%다. 그렇게 돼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만한 것은 우리가 그 증권시장에서 호가 단위가 변경이 된다고 지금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11월 달부터 뉴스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증권사에서 공지되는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코스닥 시장 업무 규정을 찾아봤는데 개정이 됐습니다. 12월 21일자로 개정이 됐고 시행일은 2023년 1월 25일부터입니다. 그래서 호가 단위가 변경이 돼서 변경되는 내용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지금 현재 1원부터 1,000원까지의 그 가격에는 호가 단위가 이제 1원으로 돼 있고 1,000원부터 5,000원까지는 5원씩 이렇게 돼 있는 것을 1원부터 2,000원까지 1원 단위로 하고 2,000원부터 5,000원까지 5원씩 이렇게 변경이 돼 있는 변경을 하게 된 겁니다. 그거는 뭐 시장 증권 한국거래소에서 결정을 한 거기 때문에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뭐 여러 얘기가 있는데 뭐 가격 발견 기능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거래소 측에서는. 그런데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걸 반가워하지 않는 분들도 많고, 왜냐하면 지금은 10,000원대 종목이 호가 단위가 50원씩이기 때문에 한 틱만 올라도 수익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게 10원씩으로 바뀌어버리면 한 틱 올라서 팔아도 거래세 이제 내고 하면은 손실이기 때문에 한 두 틱, 세 틱 정도는 올라야 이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저 같은 경우는 호가 단위가 이렇게 촘촘해지면 오히려 저는 매매하기가 더 좋은데, 왜냐하면은 손절할 때 저는 1% 이내에서 손절하는 걸 목표로 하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10,000원대 같은 경우는 한 틱만 내려와도 바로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굉장히 매매하기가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게 호가 단위가 좀 촘촘해지면은 뭐 11,350원에 샀다가 11,290원에 이제 손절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지금은 11,300원에 손절을 못하면 11,250원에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 부담이 좀 더 크다고 느껴져서 저는 이렇게 호가 단위를 세분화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제가 아주 옛날에 이제 처음에 주식 매매를 시작했을 때, 20살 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지금이랑 호가 단위가 좀 달랐어요. 그때는 1,000원 미만 종목도 다 5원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120원, 125원 이렇게 호가 단위가 올라와 있어서 이제 120원에 매수하고 125원에 매도하면 거의 4% 정도의 이익이 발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호가마다 매수 잔량, 매도 잔량이 엄청납니다. 거기다가 자동으로 이제 밑에서 매수 체결되면 바로 위에서 매도 걸어놓고 이런 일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사실 저도 이제 처음에는 그런 방법으로 많이 한번 해보려고 한 호가만 올라가면 4%니까 그렇게 매매를 한번 해봤었는데 사실은 그것도 쉬운 방법은 아니고요. 왜냐하면 그 이제 큰 자금을 가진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두 틱만 내려오면은 한 8% 손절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위험한, 그만큼 위험해지는 거죠. 단번에 수익이 많이 날 수도 있지만 손실이 커질 수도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호가 단위가 좀 촘촘해진다면 제가 매매하기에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저는 1월 달부터라고 얘기를 처음에 뉴스에 1월 달부터라고 나와서 1월 1일, 2일부터 시작인 줄 알았는데 1월 25일부터 시행이더라고요. 그래서 1월 25일까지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실이 좀 나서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내일 마지막 날, 마지막 거래일인데 좀 수익 내서 마음 편하게 연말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장이 좀 많이 빠져서 힘드실 텐데 그래도 기운 내서 내일 또 다시 수익 내는 그런 마지막 거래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